기르던 개에게
사랑을 주면 사랑으로 돌아온다. <laughs>
어?
어떠셨습니까?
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몰라?
아니, 까마귀.
까마귀가 까치 보고 너도 블랙 어때?
맞아.
아,
맞아.
까마귀가 까치 보고 너도 블랙 어때?
아, 블랙 어때?
이거 블랙 어때?
부르는
술 먹고 부리는 애교.
아니, 상훈.
술 먹고 부리는 애교.
술이 어딨어?
한국!
한국.
죽음을 부르는 애교?
죽음 땡.
찬조!
찬조.
주정 부리는 애교.
아, 땡 땡 땡. 주정 아니. 아니, 주정 아니고.
상훈 주접을 부르는 애교.
주점을 부리는 거 아니.
주접.
주접 아니, 주접. 부르는 그 분리.
아, 한국!
한국.
주술을 부리는 애교?
이요.
자, 제곧내.
한국.
한국.
쟤 곧 내리겠네.